오랜만이구나, 하얀 배경. 자, 2023년 4월자 긍정 포켓몬 콘테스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긍포콘은 항상 그렇듯이 진행 방식에 대해서는 유튜브에서 보고 오시면은 저도 좋고 님도 좋고니까 그게 더 깔끔하고요. 오늘 첫 번째 스타트를 끊을 포켓몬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포켓몬은 어떻게 포켓몬 이름이 물거미. 굉장히 쉽지 않은 포켓몬이 될 것 같긴 한데, 물거미 개사기 특성 수포를 가지고 있다. 수포 정말 훌륭한 특성이죠. 진짜 화상도 안 걸려 물타입 기술 위력은 올라가. 물거미와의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기술이죠. 수포자인데도 강력해서 문과도 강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문과의 희망인 포켓몬. 전기 테라스탈로 위장 취업이 가능하다. 생김새를 보아 우주복 없이도 우주에서 살 수 있다. 짜면 물 나오면 <laughs> 생김새를 보아 원피스 세계관에서 천룡인.
눈이 하나다.
입을 눈으로 만들지 말라고.
이름으로 하여금 타입이 한눈에 보이므로 포켓몬 초보들이 타입을 헷갈리지 않는다.
그러네. 그거는 장점이네. 포켓몬 입문자에게 그 친절한 포켓몬이잖아. 이름이 물거미여서 포켓몬 초보자들이 타입을 실수하지 않게 배려해준다. 타입으로 딩루를 완벽하게 견제할 수 있다. 물 타입으로 땅 타입을 찌르고 벌레로 악을 찌르는 흉수 카운터. 아까운 상황이 오면 진화한다가 씨 뭔 소린가 했네. 깨비물거미. 마음을 가지고 있는 물방울이라서 라티아스 오스에게 장비하면 강해진다. 환상의 포켓몬 비크티니처럼 이마에 V가 있다. <laughs> 가끔 눈물을 흘려도 들키지 않는다. <laughs> 가끔 눈물을 흘려도 들키지 않는다. 오, 저런 발상은 굉장히 처음인데 굉장히 좋은데요? 원더룸, 매직룸을 쓸 수 있어서 방 2개 딸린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포켓몬이다. <laughs> 집이 5턴 뒤에 사라진대. <laughs> 아, 나 씨. 5턴 전세. 아, 원더룸, 매직룸 좀 센데? 무언가의 갈증을 느낄 일이 없는 평온한 포켓몬이다. 인공 눈물이 필요가 없는 포켓몬이다. 촉촉한 눈을 가진 이렇게 해가지고 물거미의 장점들을 찾아봤습니다. 물거미 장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개사기 특성 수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성능이 굉장히 뛰어난 특성이죠. 막 특성을 막 몇 개씩 결합해놔가지고 불타입의 반감, 화상도 안 걸려, 물 위력은 올라가. 그래서 물거미도 충분한 화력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수포자인데도 강력해서 문과도 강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문과의 희망인 포켓몬. 예체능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전기 테라스탈로 위장 취업이 가능해서 팔다에 입국만 한다면 머리에다 달아놓고 다녀도 된다. 약점을 다들 땅타입 하나밖에 없는 것처럼 위장이 가능하고, 생김새를 보아 우주복 없이도 우주에서 살 수 있는 포켓몬이고, 원피스 세계관에서 천용인을 할 수 있는 포켓몬이고요. 이름이 물거미여서 포켓몬 초보자들이 타입 실수하지 않게 배려해주는 포켓몬이고요. 타입으로 딩루를 완벽하게 견제할 수 있는 물벌레를 가졌습니다. 악당을 다 잡을 수 있는. 그리고 아까운 상황이 오면 진화한다. 깨비. 그리고 마음을 가지고 있는 물방울이라서 라티아스와 오스에게 장비하면은 전용템이 돼가지고 강해진다. 환상의 포켓몬 비크티니처럼 이마에 V가 있어요. 가끔 눈물을 흘려도 들키지 않는 포켓몬이고요. 원더룸과 매직룸을 쓸 수 있어서 방 2개 딸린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전세 5턴짜리 집을 소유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무언가의 갈증을 느낄 일이 없는 평온한 포켓몬이고요. 인공 눈물이 필요가 없는 촉촉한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세상에 지금까지 나오지 않았던 물거미라는 포켓몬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이 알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5턴 전세라는 말은 살면서 처음 들어보네. 자, 그럼 이어서 다음 포켓몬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주리비얀? 주리비얀 또 본지 굉장히 오래된 포켓몬이죠. 주리비얀의 장점 뭐가 있을까?
주리를 틀 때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틀 수 있다. 주리, 미안.
본인도 찔려가지고 지금 익명 달고 온 거 봐. 정정당당하게 닉을 까고 해라! 닉을 까고 하고 10분 밴을 받아들이십시오. 좋아요. 성능적인 것부터 깔고 갑시다. 특성 심술꾸러기로 위협이나 랭크다운 기술을 역이용 가능하다.
더운 날에 꼬리로 부채질을 할 수 있다.
이거 장점이죠. 파이리는 더워도 계속 더워야 되는데. 더운 날에 꼬리로 부채질을 할 수 있다. 몸매가 S라인이다. 그렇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S라인이죠. 진화하면서 퇴화를 하기 때문에 심술꾸러기 특성을 빨리 이해시켜주는 교육적인 포켓몬이다. 그렇죠. 진화를 하면 할수록 팔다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꼬리를 이용해서 공룡의 발자국을 만들어 천적으로부터 몸을 숨길 수 있다. 좋아. 이렇게 말하니까 좀 장점 같고.
주둥이가 길어서 여우와는 달리 학이 준비한 호리병 속 음식을 먹을 수 있다.
저놈의 여우와 두루미는 왜 맨날 나오냐고 저거. 도감 설명에 따르면 엽록소 없이도 엽록소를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이다.
풀도 몸에 좋고 뱀도 몸에 좋아서 풀뱀이기 때문에 트레이너의 건강이 2배로 챙겨진다. 건강 2랭크 up. 진화하면 레쿠자가 된다. 유언 맥주 하지 마세요. 유언 맥주. 위급시 하랑우탄의 부채가 되어줄 수 있다. 하랑우탄이 주리비얀의 꼬리를 잡으면. 도감 설명에 따르면 쾌청시 무한 광합성이 발동해 HP가 줄지 않는다. 도감 설명을 보면 쾌청시 광합성을 한다는 내용이 있죠. 꼬리로 등을 긁을 수 있다. 비가 올 때 꼬리로 파이리를 지켜줄 수 있다? 주리비얀이 타지 않을까요? <laughs> 아니, 좀 어이가 없는데? 뾰족한 코를 이용해 사죄의 찌르기를 사용할 수 있다. <laughs> 도각참도 가능하겠네. 정말 강한 포켓몬이었어. 그러면 주리비얀의 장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특성 심술꾸러기로 위협이나 랭크다운 기술을 역이용이 가능하다. 실제로 약간 좀 주리비얀 레벨까지 내려오진 않지만 진화의 휘석 샤비 정도 사용해가지고 리프스톰을 난사하는 형태도 꽤 있었어요. 그리고 더운 날에 꼬리로 부채질을 할 수 있는 포켓몬이고요. 몸매가 완벽한 S라인, 머리부터 발끝까지 S라인, 그리고 진화하면서 약간 그 팔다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심술꾸러기 특성을 빨리 이해시켜주는 교육적인 포켓몬이다. 그리고 꼬리를 이용해서 공룡의 발자국을 만들어 천적으로부터 몸을 숨길 수 있는 포켓몬이고요. 도감 설명에 따르면 엽록소 없이도 엽록소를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이고요. 풀도 몸에 좋고 뱀도 몸에 좋아서 풀뱀이기 때문에 트레이너의 건강이 2배로 챙겨집니다. 그리고 위급시 하랑우탄의 부채가 되어줄 수 있고요. 도감 설명에 따르면 쾌청시 무한한 광합성이 발동해서 HP가 줄지 않고 꼬리로 등을 긁을 수 있고요. 그리고 9세대 사기 포켓몬 1tier인 날개치는 머리와 같은 졸린 눈 속성을 가지고 있어서 사기 포켓몬의 반열에 오를 수 있고요. 그리고 뾰족한 코를 이용해 사죄의 찌르기와 도각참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주리비얀의 정말 몰랐던 장점들을 많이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사죄의 찌르기랑 도각참 같은 게 나올 줄이야. 자, 다음 포켓몬 무쇠잎새. 올게 왔군. 좋습니다. 무쇠 잎새의 장점을 알아봅시다. 진짜 쉽지 않을 것 같지만 녹색이라 눈이 편안해진다. 머리와 몸의 흔적을 보아 드래펄트의 생전의 모습임을 알 수 있어 죽으면 사기 포켓몬이 된다.
무쇠 잎새는 새로 만들어진 단단한 잎새라는 뜻이므로 마지막 잎새가 영원히 떨어지지 않는 해피엔딩을 만들어줄 수 있다.
<laughs> 무쇠 잎새여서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지 않아 해피엔딩을 만들어줄 수 있다. 이름으로 타입을 예측할 수 없어서 심리전에 유리하다. 무쇠와 잎새를 모두 가져서 과학과 자연의 환상적인 콜라보를 이끈 포켓몬이다.
뭔가 이렇게 말하니까 있어 보이네. 테라키온, 코바르온, 케르디온은 죽었지만 비리디온은 살아남았다. 살아남은 나의 승리네. 이름에서 비리가 없어져 순수해졌다. <laughs> 진짜 진짜 걔 어이가 없네. <laughs> 풀 에스퍼 타입이지만 인파이트나 와일드볼트처럼 천적을 견제하기 좋은 기술을 많이 배운다. 격투를 손절했지만 사악한 페어리가 아니라 에스퍼를 선택한 것으로 보아 아직은 착한 포켓몬이다. 엉덩이에 뿔이 난 것으로 보아 어릴 때 울다가 웃던 일이 많았던 감성적인 포켓몬이다. 저걸 감성으로 포장하네. 몸에 있는 형광 핑크 덕분에 밤에 타고 다닐 때 안전한 포켓몬이다. 점점 탑승용밖에 안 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손잡이 근처에 브레이크가 있고 안장까지 딸려있다.
그니까 너무 탑승용으로 굳어지고 있잖아. 그래, 이건 좀 아이덴티티긴 해. 그래도 일렉트릭 필드가 깔리면 에스퍼 타입이 더욱 강해지는 특이한 포켓몬이다. 신기한 포켓몬이긴 하죠. Grass Field, Electric Field, Psycho Field를 모두 배우는 5턴 계약 땅부자 포켓몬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무쇠 잎새의 장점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쇠 잎새 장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녹색이라서 눈이 편안해지는 포켓몬이고요. 그리고 머리와 몸의 흔적을 보아 드래펄트의 생전의 모습임을 알 수 있어서 죽으면 사기 포켓몬이 된다. 그리고 무쇠 잎새여서 마지막 잎새가 떨어지지 않아서 해피엔딩을 만들어줄 수 있는 포켓몬이고요. 이름으로 타입을 예측할 수 없어서 심리전에 유리하고요. 무쇠와 잎새를 모두 가져서 과학과 자연의 환상적인 콜라보를 이끈 포켓몬이고요. 테라키온과 코바르온, 케르디온은 현 시점에서 모두 <laughs> 죽었지만 비리디온은 살아남았어요. 그리고 이름에서 비리가 없어져서 청렴 순수해졌고요. 풀 에스퍼 타입이지만 인파이트나 와일드볼트처럼 천적을 견제하기 좋은 기술을 많이 배우고요. 격투를 손절했지만 사악한 페어리로 갈아탄 것이 아니라 에스퍼를 선택해서 아직은 착한 포켓몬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몸에 있는 형광 핑크 덕분에 밤에 타고 다닐 때 안전하고요. 일렉트릭 필드가 깔리면 에스퍼 타입이 더욱 강해지는 독특한 설정을 가진 포켓몬에 Grass Field, Electric Field, Psycho Field를 모두 배우는 5턴 계약 땅부자 포켓몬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비리디온이 아니고 뭐야, 무쇠 잎새의 장점, 생각지도 못한 장점들을 알아볼 수 있는 이번에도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포켓몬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쌔비냥. 그거 있긴 해, 맞아. 그 쌔비냥의 장점인지는 모르겠는데 하나지방을 벗어난 이후 갑자기 두 발로 걸어다녀 트레이너를 당황시킨 포켓몬. 이게 그 5세대 때 보면은 처음 쌔비냥이 나왔을 때는 앉아가지고만 있는 스프라이트여가지고 얘가 막 두 발로 걸어다니고 이런 걸 생각을 못했거든요. 근데 6세대 가니까 얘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 있어. 근데 이게 또 고양이들의 특징이잖아요. 사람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고양이들의 다양한 행동에 들어갈 수 있는 매우 고양이스러운 포켓몬이다. 품처우와 함께 궤도단을 만들 수 있을 포켓몬이다. 둘 다 초초기 지역에 나오는 악타입 포켓몬이죠. <laughs> 내가 저거 나올 줄 알았다. 이름이 에스파이 세비지를 떠오르게 하여 국공이 차오른다. 팬텀을 사냥해 머리에 팬텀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다니는 전사 포켓몬이다. 화장이 필요 없는 화장한 것 같은 생활의 소유자. 아, 이거 중요하죠. 악타입 짓궂은 마음이라서 짓궂은 마음을 무시하면서 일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이다. 로컬라이징을 굉장히 잘한 포켓몬 중 하나이다. 솔직히 쌔비냥 이름 너무 잘 짓긴 했어. 앞다리가 건강에 좋은 가지로 되어 있다. 그러네, 몸통도 가지네 이제 보니까. 잠깐만, 이거 수정이 필요해. 몸통과 앞다리가 건강에 좋은 가지로 되어 있다. 가지로 만들어진 가지냥이. 도감 분류가 성악 포켓몬이므로 소리 기술을 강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 성악이 아닐 텐데. 아, 그거 있죠. BW2의 메인 스토리에 관여하고 있는 포켓몬이다.
데리고 다니면 남의 물건을 갖다 준다.
<laughs> 데리고 다니면 남의 물건을 <laughs> 가져다 준다. 픽업이 아닌데 남의 물건을 가져다 주는 포켓몬이다. 그래도 생각보다 장점이 빨리빨리 채워진다 이제. 예전 같았으면은 아, 쌔비냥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시간이 되게 길었는데 뭔가 지나치게 많이 짧아지지 않았어요? 베어가르기를 배우는 것으로 보아 곰 포켓몬을 모두 한 방에 쓰러뜨릴 수 있다. 우라오스도 one kill 낼 수 있는 포켓몬. 사실 아구라오스는 실제로 치근거리기로 때릴 수 있는 좀 기습성이 있는 포켓몬이기도 했죠. 레파르다스 얘기지만 겉보기와는 다르게 10kg이나 나가기 때문에 숨겨진 근육이 많아 강력하다. 실전 압축 근육으로 이루어진 단단한 몸. 곰을 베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 콧수염이 약점이 아닌 고양이 포켓몬. 수염이 없어.
맞선임인 나옹마와 달리 역변하지 않고 예쁘게 진화하는 포켓몬이다.
못냥이도 인기 많다고요. 뚱냥이지만. 뚱냥이가 얼마나 귀여운데. 유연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연이 없을 때 대신 연으로 날려도 된다고요? 저도 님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씨. 특성이 유연이라서 혀가 팔꿈치에 닿는.
좋아요. 여기서 쌔비냥의 장점 정리해봅시다. 하나지방을 벗어난 이후 갑자기 두 발로 걸어다녀서 트레이너들을 당황시킨 고양이의 특성을 완벽하게 갖춘 고양이 포켓몬이고요. 그리고 훔쳐와 함께 궤도단도 만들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이름이 에스파이 세비지를 떠오르게 하여 국뽕이 차오르고요. 팬텀을 사냥해 머리에 팬텀의 가죽을 뒤집어 쓰고 다니는 전사의 핏줄인 포켓몬이고요. 화장이 필요 없는 화장한 것 같은 쌩얼의 소유자고 악타입 짓궂은 마음이라서 짓궂은 마음을 무시하면서 일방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localizing을 굉장히 잘한 포켓몬 중 하나죠, 쌔비냥. 그리고 몸통과 앞다리가 건강에 좋은 가지로 되어 있어요. 가지냥이. 도감 분류가 성악 포켓몬이므로 소리 기술을 강하게 <laughs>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BW2의 메인 스토리에 관여하고 있는 포켓몬이고요. 데리고 다니면 남의 물건을 가져다주는, 픽업이 없는데도 남의 물건을 가져다주는 포켓몬이고요. 베어가르기를 배우는 것으로 보아 곰포켓몬을 모두 한 방에 쓰러뜨릴 수 있고요. 겉보기와는 다르게 10kg이나 나가기 때문에 숨겨진 근육이 많아 강력합니다. 그리고 콧수염이 약점이 아닌 고양이 포켓몬입니다. 콧수염이 없는데도 방향감각을 잃거나 하는 일이 없고요. 그리고 특성이 유연이라서 혀가 팔꿈치에 닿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쌔비냥의 장점을 매우 많이 알아볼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자, 그럼 시간상 슬슬 마지막 포켓몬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포켓몬 단지래플. 단지래플의 장점!
먹으면 탄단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금색이 최고의 식량이다.
그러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다 있네. 앞머리로 눈을 가려 힘을 숨긴 캐릭터의 클리셰를 가지고 있다. 저게 사실 앞머리로 눈을 가리고 있는 거긴 한데 단지래플의 눈 구조가 굉장히 특이하긴 하죠. 눈을 그냥 머리카락으로 가리고 있는 게 아니라 머리로 눌러가지고 가리고 있는. 아무튼 이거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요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단지래플 눈이 어디 달렸냐면 여기 달렸어요. 저 내려가 있는 게 눈이야, 눈.
장단지도 엄청 튼튼한데 빵댕이도 애플입인 완벽한 몸매의 소유자.
<laughs> F. 아니 진짜 돌아버리겠네. 과즙미가 넘쳐나는 포켓몬이다. 사과 껍질에 숨어있어 방어 계속 올라간다. 가라르 지방 챔피언인 단델과 같은 단씨이다. 부끄러움이 많고 리본도 달고 있어 히로인 속성을 가지고 있다. 철벽 바디프레스에 씨 뿌리기까지 사용 가능한 눌러앉기 강력한 포켓몬이다. 등을 전화기 번호를 입력하고 우물정자 대신 사용할 수 있다. 콜렉트콜 같은 거 걸 때.
사과로 산을 쌓을 수 있을 정도로 사과를 잘해서 성격이 좋다.
<laughs> 사과로 산을 쌓을 수 있을 정도로 사과를 잘하는 좋은 성격의 소유자다.
단지 단단지 단지래플 Let's go. 이 중에 한 놈은 사람이다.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으로 어린 왕자에 출연할 수 있다. 대왕끼리동을 삼킨 애플용. 이로치와 원종을 같이 세워놓고 신호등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 <laughs> 뭔 도감 설명에 따르면 달콤한 향기를 계속 내기 때문에 공격이 빗나가지 않는다. 이미 거북목이라 거북목 걱정이 없기는. 거북목이면 거북목인 걸 걱정해야 되잖아. <laughs> 아, 거북 포켓몬이라서 거북목이 정상이다.
단지래플은 떨어지지만 왜 하늘의 루나아라는 안 떨어지는가?
진짜 뉴턴 납치였네. 나무킹이 메가진화를 통해 겨우 입수한 타입을 태생부터 가진 포켓몬. 메가진화 없이도 메가진화만큼의 힘을 낼 수 있는 포켓몬. <laughs> 맛있어용. 맛있어요. <laughs> 머리를 의자로 등을 테이블로 쓸 수 있다. 너무, 너무 악질이잖아.
고개 들면 틸팅인가요?
<laughs> 머리를 의자로 몸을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다. 틸팅 기능 탑재. <laughs> 인간이 미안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단지래플의 장점 알아보는 <laughs> 시간 가졌습니다. 장점 정리 한번 해볼게요. <laughs> 땅을 기는 장점. 자, 첫 번째, 과즙미가 넘쳐나는 포켓몬이고요. 그리고 사과 껍질에 숨어있어서 방어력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껍질에 숨기. 가라르 지방 챔피언인 단델과 같은 단씨를 <laughs> 가지고 있고요. 부끄러움이 많고 리본도 달고 있어서 히로인 속성을 가지고 있는 포켓몬이고요. 철벽 바디프레스에 씨 뿌리기까지 사용 가능한 눌러앉기 강력한 포켓몬입니다. 조금만 눌러앉아있으면 상대를 딜로 쓸어버릴 수 있는 포켓몬이고, 그리고 등을 전화기 번호를 입력하고 우물정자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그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 그 거대한 엔터를 옆에다 두고 이제 사무실에서 막 그냥 빡빡 눌러대는 것처럼 우물정자 거대한 거 옆에다가 놔두고 이제 대신 누르는. 그래서 우물정자를 대신 사용할 수 있는 포켓몬이고요. 사과로 산을 쌓을 수 있을 정도로 사과를 잘하는 좋은 성격의 소유자고요. 단지, 단단지, 단지래플 Let's go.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으로 어린 왕자에 출연할 수 있고요. 이로치와 원종을 같이 세워놓고 신호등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도감 설명에 따르면 달콤한 향기를 계속 내기 때문에 공격이 빗나가지 않습니다. 거북 포켓몬이라서 거북목이 정상이고요. 나무킹이 메가진화를 통해 겨우 입수한 풀 드래곤 타입을 태생부터 가진 포켓몬이고요. 맛있어용 별 5개. 그리고 머리를 의자로 몸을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 심지어 그 의자 틸팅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서 원하는 높이로 조절도 가능한 단지래플의 의사는 매우 중요하지 않게 돼버린 땅을 기는 탁자가 가능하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단지래플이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매력들을 알아보는 유익한 시간이 됐습니다. 이번 달 긍포콘도 망했습니다. 오늘도 정말 보람찬 긍정 포켓몬 콘테스트가 된 것 같고요. 저는 이번 달 긍정 포켓몬 콘테스트의 썸네일 회의와 그 영편 회의에서 탈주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저히 제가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네요.